셋.
우주라이트! 안녕하세요, 우주소녀입니다.
여러분 많이 기다리셨나요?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저희를 반겨주시니까 저도 너무 기분 좋게 이렇게 오프닝 곡을 시작을 했는데 저희 팬분들은 정말 빠르신 것 같아요.
네. 많이 기다려주신 만큼 많은 분들이 있어서 깜짝 놀랐어요. 여러분 소리 질러!
네, 이렇게 동두천 크리스마스트리 축제 저희 우주소녀가 왔는데 일단 너무 벌써부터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물씬 나니까 저희도 벌써부터 너무 설레고 너무 좋네요. 너무 이쁘고, 그쵸 여러분? 이렇게 정말 예쁜 동네인지 몰랐습니다. 너무 와서 너무 반갑고 너무 영광입니다. 저희 어제 혹시 JTBC에서 한 리얼리티 보셨어요?
JTBC 2죠?
네, 정말 보셨어요? 네, 혹시 못 보신 분들은 저희 V에 우주소녀 채널 들어가면 또 시청할 수 있으니까 많이 많이 봐주시고 앞으로 회가 거듭날수록 더 재밌는 <laughs> 방송을 많이 준비했으니까 여러분 많이 많이 본방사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저희 그럼 다음 곡 이어서 들려드릴 텐데요. 다음 곡은 저희 너에게 닿기라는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마워요. 응원 많이 해주세요.
네, 중간중간에 Tell Me Why 나올 때마다 같이 외쳐주세요. 크게 크게! 감사합니다.
해줬어요.
오늘 금요일이잖아요.
또 네. 오늘 불금인데 어떻게 저희 우주소녀와 보내시는 불금 만족하시나요? 네, 근데 이렇게 뜨거워질 때쯤 저희 우주소녀가 벌써 마지막 곡을 앞두고 있습니다.
우와.
마지막 곡은 비밀이야 라는 곡. 정말
다들 아세요? 비밀이야.
오, 역시 정말 또 겨울과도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곡이죠.
와.
여러분 많이 많이 따라 불러주시고 이제 올 한 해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다들 마무리 잘 하시고 저희 우주소녀도 항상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저희 우주소녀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
네, 그러면 이어서 마지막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감사해요. 지금까지
우주소녀였습니다. 감사합니다.